1뽑에 44,000원짜리 가챠 들어봤습니까? 컴투스에서 지난 3월에 출시한 신작 서브컬쳐 수집형 RPG 게임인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에서 말도 안 되는 가챠가 출시했습니다. 그 이름은 프리미엄 모집. 이 영상에서는 편하게 프리미엄 가챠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프리미엄 가챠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먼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존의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 진행하는 신규 캐릭터 픽업 가챠, 그리고 상시 캐릭터를 가챠할 수 있는 상시 일반 가챠, 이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 프리미엄 가챠는 10회뽑마다 무조건 SSR 등급의 캐릭터를 얻을 수 있고 SSR 등급 캐릭터 중 2에서 4% 확률로 스타시드에서 특별하게 취급받고 있는 빛 암속성, 즉 창조 파괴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 가챠입니다. 그러면 이거 완전 개꿀 가챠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가챠 가격은 기존 신캐 픽업 가챠보다 2배 가격이며 가챠를 통해 1번부터 10번까지 캐릭터 중 마지막 10번에서만 아까 말한 확률로 적용돼서 창조 파괴 캐릭터가 나오게 됩니다. 사실상 10뽑이 아니라 1회뽑 단차라고 해도 다를 게 없습니다. 자, 9번까지는 창조 파괴 캐릭터가 절대 안 나오고 이 마지막 1뽑에서 캐릭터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2에서 4% 확률인 것이죠. 즉 유저들은 이 캐릭터를 뽑기 위해 1회뽑 단차에 재화나 돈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치졸하고 얄팍한 눈속임의 가챠입니다. 기형적인 바닥 가챠 시스템입니다. 자, 문제는 이 1회뽑의 가격이 현재 44,000원. 또한 기존에는 유저들이 신규 픽업을 통해 쌓은 마일리지로 다음 픽업 때 사용하거나 픽업에 실패하더라도 마일리지로 어느 정도 위안을 삼을 수 있었는데, 이 프리미엄 가챠에는 마일리지도 없으며 전에 쌓은 마일리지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천장이 존재하지만 총 200뽑까지 진행해야 명함 한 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 200뽑의 가격은 무려 88만원. 1회뽑과 같은 급이라고 했으니까 20뽑에 88만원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자, 이게 얼마나 치졸하면서 비싼 가챠인지 다른 서브컬쳐 게임들을 비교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빛 암속성 같은 특별한 한정 캐릭터를 출시한 적이 있는 게임들 위주로 알아봤습니다. 자, 니케의 이번 1.5주년 크라운 픽업은 기존 픽업 캐릭터 가챠와 똑같이 10뽑에 3,000 다이아입니다. 자, 필그림 픽업 확률이 1%인데 일반 니케에 비해 절반이지만 바닥 시스템도 아니며 기존에 쌓은 마일리지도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 특별한 기간이라 1일 1회뽑 무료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죠. 게임을 꾸준히 한 유저는 효율팩도 모아두는 편이기 때문에 보통 효율상 20뽑에 3만원 정도입니다. 자, 블루아카이브는 올해 패스 기간 때 출시한 한정 캐릭터 수나코를 살펴보면 기존 픽업 캐릭터 가챠와 똑같이 10뽑에 1200 다이아이며 이때는 특별한 패스 기간이라 삼성 캐릭터 확률도 증가했고 다른 한정 캐릭터도 뽑을 수 있었습니다. 원스토어 기준 할인을 받고 1000장 200뽑당 대략 30에서 40만원 정도로 계산됩니다.
또한 이때는 삼성 확정 모집과 삼성 선택 모집이라는 과금 효율이 아주 좋은 한정 패키지를 판매했고 뿌리기까지 했습니다. 자, 원신과 스타레일은 호요버스만의 BM을 똑같이 활용하고 있고 한정이나 특별한 속성 캐릭은 없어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픽세븐은 2018년에 1회뽑에 월광 33만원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120번 소환을 하기 위해 12,000개의 하늘석이 필요했고 돈으로 환산하면 1320만원이었습니다. 자, 당시 유저 간담회에서 개발사 대표에게 이 돈 주고 뽑을 수 있냐라는 말까지 나왔던 레전드 사건이었죠. 엄청 크게 논란이 됐었는데 이때 에픽세븐의 대처는 PVP에서 날뛰던 월광캐들을 너프시키고 이후 고성능의 월광캐들을 뽑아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저들한테 월광에 대한 압박을 줄이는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은 월광을 얻는 시스템도 완화해서 유저들도 조금만 노력하면 월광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애초에 월광에 대한 overbalance 기획과 과도한 BM으로 실패한 사례로 뽑고 있습니다. 근데 스타시드가 이걸 그대로 똑같이 하고 있네요. 자, 스타시드와 가장 비슷한 게임 에버소울은 어떨까요? 에버소울은 천사, 악마, 특별한 속성의 캐릭터도 기존 픽업 가챠로 진행됩니다. 물론 니케의 필그림처럼 기존 속성의 캐릭터들보다 확률이 조금 낮지만 무소과금 유저들도 게임을 꾸준히 해서 재화를 모은다면 천장도 낮기 때문에 충분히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타시드는 열심히 모아둔 스타비트도 1회뽑 단차에 꼬라박는 수준이고 천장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자, 이렇게 비교해도 끝도 없습니다. 결론은 지금 스타시드에 나온 이 프리미엄 가챠는 2024년 현재 게임 시장을 생각하면 존재하면 안 되는 되게 악랄한 정말 터무니없는 가챠 시스템입니다. 얼마 전 149뽑 전까지 0% 확률로 바닥 시스템으로 욕먹고 있는 웹젠의 뮤 아크엔젤 기억하시나요? 이번 프리미엄 가챠도 이거랑 전혀 다를 거 없습니다. 9회뽑 전까지 0% 확률이고 마지막 1회뽑에 확률이 적용되는 교묘하게 피해서 기형적으로 만든 유사 바닥 시스템 가챠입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이 한정캐나 특별한 캐릭터가 나와도 이제는 프리미엄 가챠 같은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안 그래도 게임계의 확률 논란 때문에 정말 시끄럽죠. 자, 스타시드는 미숙한 운영과 아직은 완성도가 떨어지는 스토리와 시스템, 그리고 각종 버그 등 고쳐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게임인데 이렇게 납득이 안 가는, 그것도 다른 게임들보다 비싼 이 가챠 시스템을 어떻게 내놓을 수 있었는지 정말 의문이 듭니다. 심지어 컴투스와 스타시드는 이번 신규 캐릭터와 프리미엄 가챠를 업데이트 하루 전날에 통보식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유저들이 이번 가챠를 통해 큰 실망감과 앞으로 게임에 대한 운영적인 부분에서도 신뢰를 크게 잃게 됐습니다. 자, 스타시드를 주로 다루면서 영상을 만들었던 유튜버로서 떠나간 유저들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유저들이 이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고 가만히 있는다면은 컴투스는 언제든지 유저를 개돼지로 보고 앞으로도 프리미엄 가챠를 계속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출시 때 이와 같은 BM은 절대 내놓지 않겠죠. 한국 유저들만 호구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멀리 퍼가주시고 컴투스의 이런 만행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공식 카페, 커뮤니티에서도 계속 목소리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사 다른 게임들도 본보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서브컬쳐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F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안의 스토리를 몰입하고 캐릭터에게 애정을 느끼며 게임을 즐기고 있는 순수한 사람들입니다. 이 장르 게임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많은 유저들이 애정을 가지고 즐겁게 게임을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롱런하는 게임들의 특징은 알아서 지갑을 열 수 있게 유저들에게 애정을 만들어주고 그만큼 유저들에게 보답과 베풀고 있는 게임이 롱런하며 사랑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